안녕하세요, 술방망이 실시간 킹 사랑입니다 림이 오늘도 모버실로 찾아왔네요. 네? 갑자기요? 잠시만요. 보고 올게요. 제가 이런 짓을 했다고요? 윰차이, 닉차이, 양식도 안 지켰다니. 네, 송이님을 만나야겠어요. 불러주세요. 네, 불렀어요. 왜 허위 사실을 올리셨는지요? 웃지 마시고요. 이거 저도 저격 올릴 수 있거든요. 왜 그렇게 여유로우세요? 쟤도 되게 웃기신 분이네. 허위 저격 좀 하지 마세요. 님이 안 했는데 저격 올라오면 좋겠나요? 사과하세요. 응? 반응복이지. 뻥치지 마. 에휴, 그래 그래. 우와, 대단해요. 콩콩 언니 같은 사람을 응원해요. 자기. 뭐야, 왜 울어? <laughs> 그렇지. 언니가 무슨 연애야. 남자분이 아깝긴 했어. 무슨 콩깍지가 눈에 씌워졌으면서. <laughs> 언니도? 나도 몰래 밤샐래? 네. 언니, 우리 뭐 할까? 쉿, 소리 다 줄이고. <laughs> 재밌다. 베개 밑에 넣고 쿨쿵 냠냠. 그렇게 사랑과 소리는 밤을 샜다가 다크서클이 내려와 판다가 됐단다. 안녕하세요, 술방망이. 여러분, 저 배고픈데 돈이 없어요.
저는 거지거든요. 그래서 돈이 없어요. 길바닥에서 주운 거예요. 응? 응? 아, 나는 돈이 없어서. <laughs> 네, 장난치려던 거였어요. 죄송합니다. 응, 있어. <laughs> 나 사실 이거 부계거든? 본계랑 친구랑 가족한테 말 안 하고 있어. 응? 갑자기? 안 될 것 같은데. 미안. 내가 일부러 안 해주는 게 아니잖아. 못 해준다고. 근데 내 본계 뭔지 모르면서. 안 된다고. 자꾸 재촉하지 마. 왜 약점을 잡아서 그래? 어차피 모르면서. 협박 좀 하지 말아줄래? 이거 캡처해서 저격한다. 너 같은 애들이 제일 싫다. 차잔이나 먹어. 어서오세요. 나비 편의점입니다. 네, 오른쪽 코너에 있습니다. 3,500원입니다. 안녕하세요, 술방망이. 신분증 보여주시겠어요? 그럼 드릴 수 없습니다. 치킨 언니 안녕? 실매는 안 될 것 같아. 안 될 것 같아. 재촉 그만해줘. 언니, 난 분명히 말했어. 실매 안 돼. 왜 자꾸 재촉해? 내가 싫다고 했잖아. 막무가내로 해달라고 하지 마. 난 지금까지 아무도 실매 안 시켜줬어. 그러니까 이제 재촉하지 마. Hi 여러분, 저 오늘 사촌동생네에서 집으로 가요. 더 놀고 싶은데. 그리고 저 3일 뒤에 개학이에요. 흑흑. 저 새벽 2시까지 편집했어요. 이제는 힘들지 않고 재밌네요. 그럼 이제 실시간 끌게요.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리미. 안녕히 계세요, 솔방망이.